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선의 꽃 효주예요. <laughs> 아직 많이 어색하지만 예쁘게 봐주시길 바라면서 제가 오늘 리뷰할 건, 제가 저번 주에 월급날이었어요. 그래서 사치 아닌 사치를 부려봤는데 짜잔! 샤넬 <laughs> 가방은 못 사고 화장품을 구매를 했어요. 어떤 화장품을 구매를 했냐면, 제가 샘플로 받은 크림이었는데 되게 너무 좋아가지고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얘를 지금부터 언박싱이라고 하나요? <laughs> 제가 그런 걸 잘 몰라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처음에 약간 이렇게 담겨있어요.
보이세요? 보이시나요? 자, 지금 얘를 일단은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하고 밑에 첨부될 여기 아니면 이쪽에 <laughs> 이제 나올 건데 안에 파란 알갱이들이 있는데 요거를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얘를 산 이유는
일단은 샘플을 받았긴 했는데 제가 이제 운동을 하고 그때 가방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바를 게. 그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뭐 찾다 보니까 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를 딱 발랐는데 아침 출근할 때 이제 이걸 발랐죠. 운동하고 이제 출근할 때 사람들이 저보고 너 얼굴 되게 좋아 보인다면서, 그날 화장을 안 했었거든요. 화장품 만들고 가가지고. 그래갖고 제가 원래 약간 까무잡잡한 편인데 되게 얼굴이 화사해 보인다면서 좋아 보인다면서 생기 있어 보인다면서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 날도 한번 얘를 또 발랐죠. 발랐는데 또 그런 말씀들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가지고 아, 이틀 동안 자꾸 저보고 생기가 있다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갖고 있는데 이제 그걸 다 썼으니까 없잖아요. 그 이후로부터 어디 아프냐, 생얼로 이제 출근을 하면 얼굴이 안 좋아 보인다, 안색이 안 좋아 보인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여자들이 뭐 화장하고 안 하고는 차이가 조금씩은 있으니까 뭐 화장 안 하면 이 모습은 당연히 아니겠죠. 조금 비슷합니다.
일단 요 애를 뜯어볼게요. 이걸 뜯어야 돼. 이걸 뜯어야 <laughs> 얘를 살릴 수 있어. 근데 제가 이 샤넬 크림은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어떻게 뜯는지를 몰라요. 이렇게 뜯는 거 맞겠죠? 자, 뜯겠습니다.
뜯었어요. 여기서 뜯었어요. 안에 파란 알갱이를 보기 위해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얘가 진짜 향이 너무 좋아요.
조명이 너무 밝아서 안 보여. 안 보여. 보이세요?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일단은 얼굴에 바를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걸로 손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 정도 덜어서
손에 발라보고 이제 양손을 비교를 해볼 거예요. 이 정도? 제가 핸드크림을 좀 잘 안 발라요. 일할 때 끈적끈적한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래서 항상 손이 조금 건조한 편인데 또 손은 자주 씻는데 또 로션을 잘 안 바르는 타입이거든요. 자,
다 발랐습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향이 너무 좋아요. 자, 한번 볼게요. 요게 바른 애고요. 얘가 안 바른 애예요. 얘가 훨씬 더 광이 많이 나죠? 자, 그리고 요걸로 끝이 아닙니다. 제가 한 개 더 샀는데 그거는 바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수 중에 제일 좋아하는 샤넬입니다. 제가 샤넬 향수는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얘도 가지고는 있어요. 근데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해서 넘버 5 로우 새로 나왔다고 해서 일단은 그냥 구매를 해봤고, 그다음에 향은 근데 솔직히 똑같아요.
제가 뜯고 있는데 이거는 편집해주시는 제 동생님께서 빨리 돌리시겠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하얗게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샀어요. 향은 알지만 사치라고 하면은 사치인데 그냥 제가 소장용으로 가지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일단 되게 작아요. 얘가 30ml.
크림 사는 바람에 돈을 많이 써서 일단은 향수는 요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얘는 제가 뭐 딱히 보여드릴 게 없어요. 얘는 그냥 향을 맡는 애들이라서 일단은 12월 달 한 달은 열심히 뿌리고 다닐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마칠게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괜찮은 컨텐츠로 찾아와 보겠습니다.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